어, 안녕하세요.
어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아이언이요.
자,
자꾸 땡겨지고 뭐 짧아요. 보이세요?
짧아요?
네. 이게 지금 아, 피칭이구나.
네.
육 번으로.
육 번으로.
네, 육 번으로는 좀, 예.
어, 조금 이제 롱아이언이네요. 네.
근데 이게 좀 제대로 맞을 때는 잘 맞는데 왔다 갔다 해요.
예, 서보세요.
어, 지금 좀 낫네요, 그래도.
네.
이게 거리가 이게 백십 이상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요, 거리가.
네. 아, 육 번이.
예.
저는 육 번을 백이십 정도 갈 수 있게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치면 안 맞아요.
지금요, 셋업이 잘못됐어요.
예. 아, 예.
한번 서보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셋업 했을 때 이게 그 롱 아이언이잖아요.
예.
그죠?
네, 네, 네.
근데 너무 앞으로 헤드 퍼스트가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잘 안 맞는 거예요.
예.
얘를 약간 배꼽 정도 들어와서, 예.
아, 예, 예.
그 정도로 쓰시고,
보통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로 돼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예, 너무 이거 절대 이렇게 하지 마요.
예, 예, 예.
정확하게 백스윙 갈 때도 얘를 살짝 밀었다 가지 말고 요대로 돌아가셔야 돼요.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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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지난번 시간에 배웠던 이 검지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검지를 항상 꼬집어 잡으세요. 이렇게.
예, 꼬집어. 예, 예.
예, 얘가 꽉, 여기가 꽉 조여져야 돼요. 그래서, 어, 몸통 돌리면서 얘, 얘, 얘 이걸로 거리를 쫙 펴주면서 이걸 이걸로 밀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예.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백스윙 갈 때는 항상 이 샤프트 라이 각도를, 예, 샤프트 라이 각도로 백스윙 가셔서 체중을 무릎 돌리면서 정확히 들어가서, 예, 손이 쫙 뻗어져 갖고 이 오른쪽 골반으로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 예, 예,
이 오른쪽 어깨도 왼발까지 이렇게 밀고 들어가줘야 돼요.
예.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조금 뭐 가운데 들어갔는데, 예, 얘가 우드 치는 느낌으로 그 각도로 치세요.
좀 더 머리가 앞으로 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예, 좀 해, 예, 공거리는 맞는데 지금도 헤드 퍼스트가 돼 있어요.
이거 공 거리는 맞아요? 아, 예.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게.
음.
예. 자, 그대로 각도로 가서, 예, 예, 배꼽 돌려요.
바깥으로 돌아서?
배꼽 돌려서, 어, 좋아요. 조금만 더. 이쪽으로 헤드를, 원심력을 여기서 바깥으로 실어줘야 돼요.
예. 아, 그쪽으로. 예, 예.
어, 이렇게 원심력, 구심력 같이 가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예, 바깥으로 실어주세요. 어, 지금 조금 더.
자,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지금 대체적으로 백스윙 갈 때 얘를 이렇게 해서 약간 많이 가니 약간 리버스 피벗이 되거든요.
네. 네.
얘를 지금 어, 셋업을 이렇게 쓰잖아요.
네.
롱아이언은 약간 이 그립이 이쪽에 있어, 배꼽 쪽에 오고 있어야 돼요.
네.
그래야지 얘 채가 길기 때문에 다운스윙 할 때 헤드가 좀 빨리 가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다운스윙 때 얘가 늦게 와요. 계속.
네.
어, 이게 우드처럼 얘가 채가 좀 길기 때문에 얘가 좀 몸이 보내는 그 속도에 맞춰서 같이 오긴 오는데 여기 헤드 퍼스트 되어 있으면 얘가 좀 늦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맞춰놓으면 동시에 같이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그대로 백스윙 가서 이대로 가서 이대로 오른쪽 어깨가 얘를 공을 밀고 들어가듯이 얘 오른쪽 골반하고 같이 밀고 들어가세요. 그냥 움직이려고 해야지 힘 안 들이고 피니시까지 돼요. 봐봐요. 이렇게.
네.
저쪽으로 여기 top에서 펴지면은 이리로 넘어와요. 근데 이 검지를 이용하지 못하고 얘가 이렇게 어, 헤드가 오른쪽으로 멀어지면은 이 스윙을 치는 데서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스윙은 top에 올라와서 백구십 도로 돌리면서 헤드가 위에서 떨어져야 돼요. 위에서. 위에서 바로 공으로 떨어져요. 자, 한번 보세요. 해볼게요. 말고 잘 보고 하나, 둘. 딱 들어가죠. 오른쪽 어깨하고 골반이 딱 밀고 들어가죠. 자, 하나, 둘.
네.
얘를 밀고 들어가요.
네, 완전히 들어가요.
네.
한번 쳐보세요.
이쪽으로 펴야 돼. 검지를 이쪽으로 앞으로 펴요.
어.
배를 돌려요. 조금만 말고. 걷어 올리지 말고 조금만 더 밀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봐봐.
이 오른쪽 어깨가 검지로.
이 가슴이 땅을 보고 가야 돼.
네네네네.
이렇게 앞을 보고 가면 안 돼요. 예?
네.
어, 좋아요. Good shot. 어때요? 손맛 좋죠?
네, 좀 나은 것 같아요. 아까 스윙하고 완전히 달라.
예.
더 좋아요.
좋아요. 어, nice, nice, nice. 이러면 지금 한 백이십 미터 넘게 갔어요. 힘줘서 치는 거 아니에요?
예. 힘 하나도 안 들었어.
네.
아, 이번엔 좀, 예. 왜 그러냐면, 이 채를 이 각도가 맞으면 오른손이 이쪽 사십오 도 앞으로 바깥으로 바뀌어주면 원심력의 헤드가 바깥으로 실리거든요.
예. 음.
원심력, 구심력 같이 가면 힘도 없고 안 좋은 구질이 나와요.
아, 예.
예.
그러니까는 그, 그 같이 몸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배를 먼저 돌리는데 이 오른손 검지가 여기서 악수하자고 넓혀줘야 돼요.
음.
사십오 도 이렇게 앞으로.
아,
근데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예.
네, 이쪽 앞쪽으로 넓게. 어, 좋아요. 그러면 헤드 무게로 가볍게 맞잖아요. 그죠?
음. 몸도 안 힘들고.
어, 몸도 힘들지 않고.
예. 잘못 맞으면 몸이 너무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올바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예.
오, 나이스.
편했어요. 엄청.
정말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오늘 원포인트 스윙 문제로 어, 연습을 계속 하셔갖고 다음 시간에는 이거보다 더 멋진 샷을 저한테 보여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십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역시 달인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